산골에서 몸이 아파서 자연인이 됐습니다. 아주머니가 만두 아줌마 집에 올라왔습니다. 몸이 아프니까 뭐 어디 다니지도 못하고 본의 아니게 자연인이 되어버렸습니다. 개들이 막 짖네요. 밤나무도 이제 밤도 다 떨어지고 아주 가을입니다. 가을. 황량한 가을입니다. 단풍도 그런 데도 있고. 밤이 떨어졌나? 밤이 떨어졌나? 안 떨어졌나? 밤이 안 보이네. 표고, 저기 표고, 표고. 저기 표고인데 한번 가봐야 되겠다. 표고가 있나 한번. 저놈들이 왜 저러지서? 표고버섯이 달렸나 안 달렸나 먼저 가보고 만두 아줌마한테 들어가 봐야지. 여기 표고버섯이 누가 따가 버렸나? 누가 따가 버렸나? 표고버섯이 안 보이네. 표고버섯이 안 보여요. 따갔나? 오씨. 어이, 오늘 아침에 춥다. 날씨가 춥습니다. 추워요. 추워. 아주머니가 계시겠지? 계시겠죠? 강아지들이 애지서. 계세요? 어디 가셨나? 어디 가셨나? 방 안에 계십니까? 왜 오늘 아침에는 컨디션이 별로신가 보다.
아이고, 많이, 아이고, 연휴도 아프고 많이 아파.
예? 많이 아프다고요?
누가 안 왔어요, 밖에?
밖에 안 왔고 개들이 그래 짖네.
응. 아니, 저, 냉장고 온다 했는데.
냉장고 하지도 않았습니까?
아니, 어제 와가지고 들여놓으려다 이 문이 안 맞아가지고 못 들여놓고 데려가지고 갔어.
도로 갖고 가서 오늘 갖고 들어온다고요?
아니, 오늘 한 10시 되면 온다 했는데 지금 9시도 안 됐는데 나는 그래 일찍 왔다 그랬지.
아니, 그 저기 저 들어가는 문을 그날 자로 싹 재더니.
쟀는데 여기 왜 잃고 세워야 눕혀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.
예.
여기 돌려가지고 돌리지 않으면 저도 잃고 세워가지고 눕혀가지고 올라니 여기가 안 들어온대 여기가.
예. 안 들어온대.
이거 한 개 자르라니까 한 개 자르가 안 되는데 두 개 다 자르면 저기 뭐 선반이 엄청 넘어지잖아.
문을 잘라야 된대요?
응, 잘라.
나 문을 자르면 어떡해?
아니, 문을 자르는 게 아니라 저기 그걸 언제 놔요 좀. 저절로 저 위에 저 있잖아.
이게 안 들어가겠네.
아니, 그자 나물 그 꺼내고 그 물을 좀 얹어놔.
아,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.
아, 그 아무 데나 놔요, 그냥 저.
빈 박스인데.
아, 빈 박스, 그 아이스박스 하나 넣었어. 아이고, 진짜 텔레비 건드리면 잘못하면 안 나왔어.
텔레비전이 건드리면 큰일 나.
나물 저걸 치우는 거다 이렇게 얹어야 되는데 잘못하면 또 떨어지겠으니까. 아이, 괜찮대서 나도. 나물 그 봉다리잖아, 있자 나물 봉다리. 그걸 꺼내고 그걸 박스를 얹이고 그 위에다 얹어놔줘. 그래갖고 얹이고 그 위에다 얹어놔줘. 아, 그런데 저 작을 다 갖다 있잖아, 막 같이 나가지고.
야, 오늘 냉장고가 드디어 오는구나.
아주 어제 그게 참 마음에 들고 그런데 이거는 좀 아는 거예요. 여기 들어오는 거는.
드디어 오늘 냉장고가 오는구나. 얼마짜리인데요?
그거는 뭐 한 80만 원밖에 안 돼.
아니, 냉장고가
글쎄요, 한 80만 원밖에 안 된다고 좀 하는 거.
조그마한 걸 샀다고요?
그리고 어떻게 좀 하는 걸 바꿔달라 그랬지. 어제 이거 가져 들어오지 않은 걸. 그건 100만 원이 넘고, 이거는 뭐 80만 원 돼서 돈을 내가 다 지불하고 왔는데, 어저께 22일을 가도 돈 다 지불했는데, 뭐 어제 가져온 게 뭐 안 맞으니. 또 대로 싣고 가지.
뭐
그 사람들은 설비,
도로 싣고 갔다고요?
또 싣고 가지. 여기서 저게 놔줘야만이 돈을 받는데,
몇 사람이 왔는데?
두 사람이. 그래가지고 뭐 한 시간, 한 시간 동안 그냥 떠들다 갔지, 뭐 어떻게.
떠들다 갔다고요?
그냥 이걸 나는 어떻게 하든간 저걸 끊고라도 들이다와 하니 죽어도 뭐 이 짝하고 저짝 제보더니 죽어도 안 된대, 이거는.
떠드는 돈을 안 받아요?
어?
떠드는 돈을 안 받더라고.
떠드는 돈은 뭐 봐.
오.
이 고등어 아침에 내 이게 냉겨놓고 찌져놨는데 맛이 괜찮대요.
아, 집에서 밥 먹고 왔어요.
밥 먹고 와서. 아니, 밥도 해놔서 안 먹어서 저기 해놓고 오늘 아침에 난 먹고 약 먹느라고.
아, 먹었어요. 먹었다고. 먹었다고. 드디어 오늘 냉장고가 들어오는구나. 참나. 그럼 저 큰 냉장고 안에 있던 게 그 작은 냉장고에 다 못 집어넣을 건데.
그 못 참는 것도 어떻게 뭐 그냥 내버리는 수밖에 없지 뭐.
내버려야 된다고요?
그럼 고기 같은 건 우선 볶아 먹든지 뭐 어찌든지 하고.
그 안에 뭐 돼지 대가리도 있고 뭐 보니 엄청 많던데.
돼지 그 고기 썰어놓은 것도 저 있어. 오늘 볶아 먹든지 뭐 저도 있는데 뭐 어떻게 그걸.
이야. 저 양반 도라지 캘 때 오면은 잡수라고 좀 드리면 되지.
그놈 도라지 언제 캘 줄 알아.
캐겠지 뭐.
아, 저 밑에 것도 뭐 아직 깨도 다 떨은지 모르겠다.
얼음 얼기 전에 다 캐겠지 뭐.
얼음 먹기 전에 80만 원? 냉장고값이 내렸나? 냉장고가 작은 거나.
아니, 많이 내렸어요. 많이 내렸어. 그전 되면 저 제품 값이 얼마 내렸다고 거주한 저게 3분의 1은 아니 3분의 1이 뭐예요?
냉장고 가격이 내렸다고요?
아이, 많이 내렸지요. 그전 옛날 냉장고 지가 하면은 많이 내렸어요.
그럼 어차피 냉장고 들어오려면 저 문짝을 잡아 뜯어야 될 거 아니에요?
문짝을 잡아 뜯는 게 아니라 저 위에 걸 뜯으면 두 개를 뜯으면 세워서 눕혀야 되는데 저 위에 걸 뜯으면 저차 그 선반 얹어놓은 게 다 그만 내려놓는다고. 그래.
그럼 이 문은 안 잡아 뜯어도 돼, 그냥
그렇지. 이거 지금 치워놔서 이거 확 열면 되고 저거 냉장고 적은 거는 거는 이쪽 거정 해가지고 저 치울구만. 내가 짠자는 건 아이고 그러면 어쩌냐 꺼내놨으면 저거는 못 먹기는 안 하지. 오늘 거정 안 가져오면 저거 버섯하고 내놔 저게 삶아서
밖에 다 꺼내놨다고요?
어제 그저께 꺼내놨지. 그래 어제 가져온다고. 그러니 어제하고 오늘 있으면 3일 있으면
그럼 이틀을 그냥 방 안에 그냥 꺼내놓은 상태로 있는 거네.
그럼 저 다라에 그냥 있으면 물이 한 다라에 돼 있지 뭐. 녹아.
돼지 대가리도 꺼내놨겠네.
어?
돼지 대가리도.
돼지 대가리 집에 먼저 다 내 꺼내서 썰었어요. 녹았길래. 좀
왜 냉장고를 간다고요? 이야, 저 냉장고 몇 년 됐죠?
아이 냉장고 가릴 때 됐어요. 벌써 아마 작년에 가려야 되는데 작년 그렇게 가려야 되는데 내가
아, 이게 언제 산 거지 냉장고를?
아이고 그게 인천에서 가려는 거예요.
그럼 한 10년 넘었네.
아이 한 15년 돼.
15년요?
가릴 때가 됐는데 작년에 그렇게 가리려 했는데 내가 그만 봄에 저 세탁기 가지고
이게 큰 냉장고를 가네. 뭐 꺼내놨나? 어, 뒤였다. 아, 오래되긴 오래됐다.
오늘 됐어.
오래됐네. 안에 뭐 있는데? 뭐 조금 들어있구만. 그러면 뒷문을 잡아 뜯으면 이걸 잡아, 아, 이거 잡아 뜯으다.
그것도 안 된대. 그것도 안 된대.
이야, 뭐 돼지고기, 마늘, 이거 뭐야, 이거.
안 된다 해가지고 그 쓰는 거 누가 쓰냐. 아 쓰는 거 지대로 냉장고를 돌려가지를 못했는데 그거 큰 거를.
돌려가지 못한다고.
꿀뚝하고 그 꿀뚝 새에 그 좁잖아요 거기.
어디?
아니 저 문 열고 진짜 나가면 그 반장하고 처마하고
예. 근데 이래놓으면 뒷문은 못 열잖아, 이거를. 아씨.
그 문을요?
뒷문은 못 열죠.
그 문 열 수도 있고 다.
그럼 냉장고가 가는 이유가 너무 오래돼갖고.
그 너무 오래돼서 가르는데 한번 작년 그렇게 내가 성할 때 가렸으면 이거 남배 수고도 안 하고 저기 이 전행정은 어디로 들어왔나 이 문으로 들어왔다고 다 이 저 문으로 바로 들어왔지. 그러니까 들어왔지요.
성할,
전행자고도 내가 가려면 저놈 새끼 큰일이지. 저기 내가 지금 못할 것 같아.
아, 그 사람들은 전문가들이야.
아이
문짝가 다 잡아 뜯고 내간다니.
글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아직 저 큰 냉장고 내가는 건 이제 이미 못 쓰게 되는 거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아직 괜찮아.
아예 아무것도 아니야. 저 사람, 저분들은 완전 도사요, 도사.
도사인데 이게 우리는 저게 처음 저거 지금 들어오는 건 새 거잖아요.
냉장고 도사들이라니까.
그러니 막 못하니까 저거 하지.
80만 원이면요.
80몇만 원이 87만, 아니 87만 원 얼마인가, 아니 90만 원.
나도 내년 여름에는 요 밥솥만한 냉장고를 하나 사놓든가 해야지.
냉장고 적은 건 한 3, 40만 원도 해요. 적은 거 요만한 거 기억하는 거요. 3, 40만 원도 해.
구멍 하나 사놔야지 안 되겠어.
아니 그런 거 혼자는 뭐 좀 넣어놓고 먹고 그러는 건 엄청 좋아. 나는 큰 걸 다 두 짝짜리 살래 원래 안 들어가거든. 그러니까 못 사고. 그래 그게 최고 마음에 들더라고. 어제 내가 반기 그저께 반기.
양문짝짜리는 얼마 정도?
글쎄 그거는 비싸지. 한 300만 원 그정 하지.
그 전에 500만 원씩 했었는데.
아이 지금 한 300만 원, 350만 원 주면
희한하다. 냉장고 값이 내렸나?
많이 내렸어요. 많이 내렸어요.
그럼 어제 냉장고를 싣고 왔다가
그럼 와서 다 놓고 내리진 않고 이걸 다 치우는 거는 이제 내가 저 짠다는 건 치우고 또 저 요양사가 와가지고 치웠지. 치우고는 하려는데 이거 재보니까 그 사람이 재보니까 그 사람 쟁가하고 천천히 안 돼. 이만큼이 더 큰데 어떻게 문에서 이만큼이 더 큰데 이 문 도짝 하나 저쪽에 없어야 되고 요 뒤에 처막을 해놨기 때문에 처막에 저쪽에 문 하나 많이 들어오잖아요. 이렇게. 아유
냉장고를 싣고 왔다가 도로 가버렸다?
그럼 큰 차에 싣고 왔어. 큰 차에 싣고 와가지고 행성이라니 행겨서 설치해주고 열려왔대.
자,
그래 빨리 해주고 가야지.
그럼
그 사람들 그러면 둘이서 다니면서 개코 아무 사람들이 전문 기사 강릉에서 싣고 온대요.
냉장고를 어디서 싣고 간 거지?
강령 물류센터에서 공장에 그저께 나와가지고 어제 싣고 간 거래요.
그러면 여기 그 냉장고 파는 집 가서 이제 얘기만 해놓으면 돈만 주고 오면
그러면 돈만 계산하고 물류센터에다 전화하면은 이제 그 사람들이
냉장고 설치하기 전에 돈을 먼저 줘야 돼요?
아이 그럼 오기 전에 원래 뭐 뭐든지 돈 먼저 줘야지.
돈 나중에 준다 그러면 되지.
나는 그 집 저거 가서도 지금 그래 적은 걸 가지고 때문에 한 20원 7, 8만 원 찾아야 돼.
그럼 저분들 설치하는 비용도 따로 줘야 되나?
그 사람들은 우리가 줄 필요 없어.
그래요?
그 사람들은 회사에서 물류센터에서 받지. 나는 그거는 아무 관계없는데
오, 세상에.
난 그래서 이거는 가지고 이 전기 캐는 거 뜯어갖고 요만큼 저게 내가 톱으로 썰어 주겠다. 그 나중에 또 맞추면 되잖아. 이걸 똑 때려서 못으로 때리가 맞추면 된다고 지금 누구 보고 와가지고 해달라고.
예.
근데.